신싸부님은 부산의 엄청난 고수예요. 자, 원앙마 후수고요. 귀마 선수로 원앙마 후수를 어떻게 공략하는지 이 운영 전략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은 졸 안 쓸고 진마부터 진출해서 공략해 보겠습니다. 일명 김이상 포진. 중앙졸 쓸어서 상 나가면 양빵이니까 대응수가 나와줘야죠. 이건 어떻게 봐드려야 되지? 지금 뭐 상 나가면 양빵인데 한번 봐줘. 한번 봐드릴게요. 왜냐면은 싸부 대전이니까 초반부터 너무 날려버리면 안 되지. 병 살릴 기회를 한번 줍시다. 실수한 것 같으니까. 예, 이렇게 쓸어서 살리면은 귀상까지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출하고 좌변줄 열게요. 아마도 좌진마가 나올 거예요. 좌진마가 진출할 것이고 졸 쓸면은 여기서부터 한에서 선택입니다. 기포를 넣으면은 우진차 진출. 보통 차가 두 칸 올라서기 마련이죠. 이런 수를 보통 많이 두고, 그렇죠? 자, 상 나가 볼게요. 이 병을 어떻게 살릴지 한번 봅시다. 우변으로 쓸지 위로 올릴지 한번 보고 간다라는 거예요. 대응수는 나와줘야 되니까. 자, 변으로 쓸었어요. 무난하게 귀마까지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자, 압박을 한다라는 건데 좋네요. 지금 형태 안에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안의 형태가 괜찮은 것 같은데 때려. 자, 귀포가 막혀 있으니까 그냥 때려서 상위포를 잡도록 만들고 그 다음 포가 넘어와서 면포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좌변병이 약점이에요. 굳이 포를 넘겨서 차를 쫓고 막아 먹겠다면은 말리진 않아요. 그렇긴 두지 않을 거고 넘기고 여기 약점이죠. 여기 좌변병. 제가 그냥 때린 이유는 좀 심오한 뜻이 있는데 너무 길어서 생략하겠습니다. 자, 포가상을 치면은 포가 넘어서 차를 씌운다라는 거죠. 그러면 차가 두 칸 들어서고 말을 건 상태에서 차가 두 칸 올라서서 말을 지키면 그때 포가 상을 치면 어떻게 돼? 포가 사를 칠 수 있죠. 그렇죠? 궁이 포를 잡으면 상이 나오면서 포를 치겠다, 뭐 이런 전략인 거예요.
그렇게 갈지 상사대를 하고 갈까 말까. 하고 가도 되고 안 하고 가도 되는데 봅시다. 수읽기 좀 할게요. 결국은 좌변으로 가서 이 병을 잡아 먹을 건데 상과 사의 교환을 하고 가느냐 아니면 그냥 가느냐 차이입니다. 그 차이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보세요. 이 국면에서 이 병은 죽었어요, 이미. 차가 돌아서 지금 병을 잡으러 가느냐 아니면 차가 두 칸 들어서 말을 노리고 차가 두 칸 올라서면 포가 상을 치고 포가 사를 치면은 궁이 포를 잡고 상이 포를 잡을 때 차가 좌변 가서 이 병을 거느냐 바로 가느냐 그 차이라고요. 아시겠죠? 저는 들렸다가 가겠습니다. 포 교환은 당연히 이루어지고 기물이 똑같으니까 다른 기물 표현을 하자면 상사대를 한 거죠. 때리고 포가 사를 치겠죠. 잡고 상위포를 잡을 겁니다. 마가포를 못 잡죠. 상이 죽으니까. 그리고 좌변 빠져서 병을 잡겠습니다. 바로 올까 하다가 한번 들릴게요. 앞집 들렸다가 다음 집 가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원앙마에서 이 상 한 마리 없앴거든요. 차후에 상이 여기 졸치면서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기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상이랑 기물을 하나를 없애고 간 거예요. 그리고 외포니까 무포가 돼도 크게 상관이 없고 우변의 양병이 차 길을 뚫려 이제 차길을 확보하려면은 한 박자 두 박자 쓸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걸렸다 하겠습니다. 또한 이 병을 취하면서 결국 초차가 사선을 자리 잡는데 사선을 지키는 기물을 하나 더 없앴다라는 게 중요하죠. 자, 상대는 이거 칠 것 같아. 이거 치고 아, 이건 좀 무모한 수죠. 이 병 걸렸죠. 올리면 상 죽습니다. 뭐야? 이건 무슨 수죠? 어차피 죽는 거니까 아마 밀었던 것 같고 병상대는 해주겠습니다. 병상대는 해줘야죠. 잡고 상이 병을 안 잡은 이유는 이 중앙상은요 차후에 긴 상으로 활용하고 싶기 때문에 안 친 거예요. 상으로. 자, 조리상을 잡으면은 차가 두 칸 들어선다라는 것으로 보여요. 제 생각에 그런 뜻으로 보이는데 자, 예컨대 지금 조리상을 잡지 않고 상이 갈 곳이 없죠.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차가 들어서서 말을 달라고 할 수 있어요. 차가 여기서 만약에 마가 피할 곳이 없으니까 대차를 해야 되잖아. 대차하고 상 먹으면 뭐 끝났지. 그지? 마 갈 곳이 없죠. 대차밖에 없죠. 먹고 먹을게요. 그럼 일단 여기는 궁성 빼고 이 기동성 있는 기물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는 소형차만 4개. 양마. 완성 기물이 될 것 같네요. 막아. 너도 먹어. 이렇게 기물 정리하고 쓸고 다시 가야지. 제자리로. 갈 데 없잖아. 다시 돌아가야지. 그지? 밀어. 3선이나 4선 내려가야죠. 밀어. 일단 이 병이 지금 부동이야. 병이. 우변병은 움직일 수 있지만 이거 냅두고 밀어. 밀고 귀포 오나요? 귀포? 자, 마포대, 상대가 마포대 하려고 할 테니까 이렇게 견마로 빠져서 말을 한번 지킬까요? 쓸까? 나갈까? 마포대 하면 그냥 해줄게요. 살리고 밀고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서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졸 진격 방법을 논하자면은 지금 올라와 있는 졸을 밀면은 날일자가 되죠. 이렇게 졸 진격할 때는 날일자 진격 방식은 별로 안 좋아요. 보통 이렇게 계단식 진격 방법이 좋습니다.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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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날일자가 되면 별로 좋지가 않죠. 밀어. 밀고 살랑살랑 올라가는 거지 뭐. 또 밀고 진출. 박싸부 대 신싸부의 지금 대결이에요. 우리 신싸부님은 부산의 엄청난 고수예요.
밀고 둘 다 꼼짝 마라. 만들어버려. 쓸면은 뭐 졸병대 할게요. 졸? 어떻게 여기밖에 없네? 일단은 살려야죠. 밀고 마달라고 하면은 진출하고 진출. 또 마달라고 오나요? 상 또 진출. 진출. 마가 피하죠. 뭐 하나 둘. 아마 여기로 내려올 것 같습니다. 내려오겠죠 당연히 여기로. 그냥 가횡 마대 요청합니다. 마대를 안 하고 피하면요, 조를 한 칸 더 치밀어 올릴게요. 이렇게 가운데 조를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마가 사를 치고 사가 말을 못 잡죠. 상장이니까 궁이 말을 잡을 때 또 치밀어 올려. 계속 대충 때리고 장군. 이거 봐라. 슉슉. 장 치면 가운데로 오나? 장군. 가운데로 오겠죠? 마가 이렇게 빠지면 다음 수로 조를 좌로 쓸면은 졸사대가 불가피하죠. 다시 왼쪽으로 와야 돼. 궁이 다시 와야죠. 그때 마가 뜨면은 포병 양빵이죠. 지금 포가 먼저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포가 먼저 넘으면은 그냥 마가 3선 들어갑니다. 포가 사를 치면 어떻게 돼? 졸장의 통수죠. 졸장에. 넘고 마장 치면은 궁 좌측으로 뺄게요. 더 이상 장군 맞지 않도록. 장군 맞으면 귀찮으니까 마장 치면 궁 좌로 틀고 다음 수 뭐야? 단수죠. 지금 졸장 통수, 졸장 통수. 병 걸렸죠. 이거는 막을 수가 하나 있지. 하나. 궁을 좌로 틀어야 되는데 그럼 포가 공짜. 지금 넣으면은 그냥 어? 왜 이래? 왜 안 끝나? <laughs> 아유 깜짝아. 우리 신싸부님 제대구 한번 안 하시나? 묶어 올려야 되는데.
안 받아줍니다. 제도.